다들 궁금해하겠지? 아라타키파처럼 혼란스러운 조직이 어떻게 지금까지 운영돼 왔는지 말이야. 크고 작은 일상 충돌과 그다지 일상적이지 않은 옥살이가 끝나고 남겨진 문제는 놀랍게도 잘 해결됐어. 보아하니 아라타키파에는 끝까지 믿을 만한 사람이 한 명 있는 모양이야.
골치 아픈 일은 아니면 좋겠네.
쿠키 시노부는 절대 문제를 일으키지 않지만 문제는 항상 그녀를 찾아오지. 덕분에 그녀는 풍부한 뒤처리 경험을 쌓았어. 아무리 까다로운 상대라 할지라도 번개원소 신의 눈을 사용해 동료를 지원하고 탁월한 전문성과 효율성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지. 만약 탐사 파견에도 자격증이 있다면 쿠키 시노부는 쉽게 고급 자격증을 딸 수 있을 거야. 그녀가 이나즈마에서 20시간이 소요되는 탐사 파견 임무를 수행하면 획득하는 보상이 증가해. 쿠키 시노부의 일반 공격은 검으로 최대 4번 공격해서 물리 피해를 줘. 강공격 사용 시엔 스태미나를 소모해 순간적으로 전방에 검을 2번 휘둘러 물리 피해를 주지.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 일정 HP를 소모해서 재액의 륜을 생성해 주변의 적에게 번개 원소 피해를 줘. 재액의 륜은 현재 필드의 캐릭터를 따라다니며 일정 시간마다 주변의 적에게 번개 원소 피해를 주고 범위에 있는 현재 필드의 캐릭터의 HP를 회복시키지. 회복량은 그녀의 HP 최대치의 영향을 받아. 원소 전투 스킬을 발동할 때 소모되는 HP는 일정치까지만 감소하지. 특성, 우리를 부수는 의지 개방 후 쿠키 시노부의 HP가 낮을 경우 치유 보너스 효과가 증가해. 아라타키파에는 문제가 끊이지 않지만 쿠키 시노부는 거기서 진정으로 자유로운 일을 얻었어. 특성, 안식처를 개방하면 제에게 뇌초지류는 그녀의 원소 mastery에 따라 치유량과 피해량이 증가해.
얌전히 있으라고!
원소 폭발을 발동하면 쿠키 시노부는 퇴마의 칼날을 땅에 꽂아 전방에 정화의 결계를 펼치지. 결계는 그녀의 HP 최대치에 기반해서 결계 안의 적에게 지속적인 번개원소 피해를 줘. 원소 폭발 발동 시 쿠키 시노부의 HP가 낮으면 결계 지속 시간이 늘어나지.
쿠키 시노부는 아직까지 신의 눈을 얻는 기준을 잘 모르지만 그녀가 이 힘을 다루는데 문제가 되진 않아. 원소 전투 스킬로 재액의 륜을 활용하는 것이 바로 그녀가 팀을 지원하는 주된 수단이야. 재액의 륜은 필드 위 캐릭터의 HP를 회복시킬 뿐 아니라 원활한 원소 반응 조건을 제공해서 전투를 더 여유롭게 만들어주지. 원소 에너지가 가득 차면 쿠키 시노부는 원소 폭발로 사악한 것을 정화하는 결계를 펼치고 결계 안의 적에게 지속적인 번개 원소 피해를 줘서 승기를 굳힐 수 있어. 대부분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세상은 자유로워. 선택에 따르는 책임만 질 수 있다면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지. 다행히도 쿠키 시노부는 능력이 출중해. 아라타키파가 일으킨 문제는 자유로운 일을 위해서라면 감수할 수 있는 것들이야. 쿠키 시노부는 쿠조사라의 소개에 보답하기 위해 특별히 그녀를 오유정에서 대접했어. 그 텐요 봉행대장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거야. 친구와의 술자리에서 무심코 던졌던 말이 아라타키파를 여태까지 유지시켜서 큰 골칫거리로 돌아왔다는 걸 말이야.